자, 계속해서 이천십삼 년도 이 회 자, 삼십일 번부터 풀어볼게요. 자, 삼십일 번. 자, 얘는 새로운 문제예요. 보니까. 자, 보일러의 자동 연료 차단 장치가 작동하는 경우가 아닌 것은, 자, 읽어보시면 답 나오죠. 자, 최고 사압력이 영 점 일 메가파스칼 초과는 증기보일러에서, 자, 저수위 안전 문제가 있을 땐 당연히 뭐예요? 예, 저수위 안전장치가 작동해야 되고, 그쵸? 관류 보일러에서 뭐예요? 급수량이 부족한 경우, 그쵸? 얘도 저수위가 걸릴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어, 증기 압력이 설정 압력보다 높은 경우, 당연히 얘도, 어, 안전장치가 작동해야 되는데, 자, 가번이 틀렸죠? 자, 백이십 도씨, 자, 백오십 도씨 이하에서 작동해야 된다. 자, 삼십이 번. 자, 스케일의 종류 중, 자, 보일러 급수 중에 칼슘 성분, 그쵸? 우리가 칼슘, 마그네슘, 나트륨 이런 건 다 우리 몸에 좋은데 보일러한테는 안 좋아요. 예, 그래서 규산칼슘을 생성하기도 하며, 그쵸? 예, 그래서 어, 스케일이 대단히 경질, 그쵸? 예, 경질 스케일을 생성하는 것은 뭐죠? 실리카, 그쵸? 그래서 해설에 보면은, 어, 산화규소, 그쵸? 그래서 요 문제는 일 번 실리카, 얘를 규산염이라고 그래요. 자, 삼십삼 번. 자, 이 문제는 가끔 가다 나와요. 그 단위가 다른 것은, 그쵸? 여러분들 이거 알고 계시죠? 자, 연잘달 계수, 열관류율, 열통과율은 뭐요? 킬로칼로리 per 제곱미터 아워 도시고, 열전도는 뭐요? 킬로칼로리 미터 아워 도시다. 자, 그래서 삼십삼 번 같은 경우는 가끔 나오니까, 자, 이 문제가 삼십삼 번 같은 문제는 다르게도 나와요. 다음 중 단위가 큰 것은 뭐 단위가 다른 하나는 이렇게 나오니까 틀리시면 안 돼요. 삼십사 번. 자, 얘도 새로운 문제 중에 하나죠. 자, 증기 트랩의 설치 시 주의사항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읽어보세요 한번. 일단 어, 얘는 질문이 되게 길잖아요. 그쵸? 보기가 길다는 것은 틀리라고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나번부터 볼까 한번. 트랩에 유입되는 즉시 뭐 배출할 수 있어야 되고, 그쵸? 자, 트랩에서 배출관은 응축수 회수관의 상부 연결하는 것을 필수적으로 요구되며, 특히 뭐 회수 주관이 고가 배관에 연관해서는 더욱 주시해야 된다. 자, 라번 증기 트랩에 배출되는 응축수를 회수하여 재활용할 경우는 응축수 회수관 내 원하는 배압이 형성되어 증기 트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쵸? 예, 근데 일 번은 뭐냐면 응축수 배출점이 여러 개가 있을 경우 배출점 묶어서, 그쵸? 그룹 trapping을 하는 것이 좋다. 아니죠. 해설처럼 뭐요? 개별로, 그쵸? 증기 트랩은 개별로 쭉쭉 내려와야 되죠. 예, 그래야지 배출이 용이합니다. 자, 삼십오 번. 자, 이 문제는 또 나왔네요. 회전이음 또는 뭐요? 지불 이음이라 한다. 그리고 또 포인트는 뭐예요? 두 개 이상의 엘보. 그건 뭐예요? 우리가 swivel 신축이음, 그쵸? 신축이음 우리 이거 여러분들 틀리시면 안 돼요. 시험 문제 잘 나온 것 중에 하나예요.
자, 삼십육 번. 자, 그림과 같이 개방된 표면에 구멍 형태로 깊게 침식되는 부식을 무엇이라 하는가? 자, 얘도 새로운 문제. 우리가 어, 부식은 내부 부식하고 외부 부식이 있어요. 그래서 수부가 닿는 곳에 내부 부식, 그쵸? 그래서 점식, 점 모양으로 되고, 자, 국부 부식은 뭐예요? 땅콩 모양, 그쵸? 그 다음에 전면식, 전체적으로 일어나는 부식, 그 다음에 우리 그루빙, 다른 말로 구식이라고도 그래요. 자, 얘는 뭐예요? 우리 또랑. 그러니까 잘, 서울에 잘하신 분들은 잘 모를까. 시골 가면 우리 논두렁 있잖아요. 논에 이렇게 조그만 뚝이 있잖아요. 예, 거기에 보면은 논두렁이라고 우리가 보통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얘는 U자나 V자 형태로 나는 우리 그루빙, 다른 말로 또 뭐래요? 구식이라고도 그래요. 그 다음에 알칼리 부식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고온의 화염이 접촉하는 뭐예요? 외부식. 그래서 우리가 저온부식하고 고온부식이 있다. 그렇죠? 외부식에는 저온부식하고 고온부식이 있다. 그래서 저온부식은 황, 고온부식은 바나듐. 그래서 자, 얘는 삼십육 번은 점식, pitting이다. 그래서 우리가 자, 이 문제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우리 점식의 방지법이 있어요. 이거는 뭐 산업기사나 뭐 기능장 가면 쓰라고도 나와요. 그 기능사에서도 가끔 나와요. 틀리라고 낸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점식의 방지법은 뭐가 있냐? 우리 용존산소 제거, 그렇죠? 탈기. 그 다음 뭐요? 방청도장, 뭐요? 보호피막. 그 다음에 약한 전류에 통전을 시키고, 그 다음에 뭐요? 아연판을 매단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 산업기사나 기사, 기능장 쪽에 많이 나오는 문제고, 기능사에서도 가끔 문제 난이도를 맞출 때는 틀리라고 낸 문제 중에 하나로 나옵니다. 문제는 자, 점식의 방지법이 아닌 것은, 맞는 것은 골라라, 이렇게 나오니까 자, 이 문제도 좋지만 우리 점식의 pitting의 방지법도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삼십칠 번. 자, 증기난방과 비교한 온수난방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물의 현열을 이용하여 난방하는 방식이다. 그렇죠? 온수난방. 그렇죠? 물을 우리가 가열하죠. 그다음 뭐요? 물이 많으니까 뭐요? 예열 시간이 길지만 뭐 쉽게 냉각되지 않고, 동일 빌, 저 방열량에 대해 발열면적 크고 광경도 굴려야 되고 실내 뭐 쾌감다가 증기난방에 좋다요, 좋다. 그렇죠? 그래서 자, 제가 끄집어냈어요. 이게 어, 여러분들 에너지관리기능사 이 차 필답 볼 때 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제 그 유튜브에 보면은 에너지관리기능사 필답 이 차 문제가 있어요. 그 중에 제가 이렇게 잘 나오는 것들은 요약을 해놨어요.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온수난방 설비의 분류 보시면은, 자, 고온수식과 우리가 보통 온수식 있어요. 자, 고온수식은 뭐예요? 백 도씨 이상. 그리고 밀폐식 팽창 탱크를 하고, 보통 온수식은 뭐예요? 팔십오 도에서 구십오 도의 온수로 하는데 개방식 팽창 탱크를 한다. 자, 배관 방식에 우리 관이 하나인 건 단관식, 단관식, 관이 한 개, 한 개 이상, 그쵸? 복관식, 다 복관식을 쓰죠, 거의. 온수 난방의 분류는 뭐예요? 자연, 자연순환식과 강제순환식이 있다. 자, 자연순환식은 뭐예요? 그대로 뭐예요? 온수의 밀도차는 비중력차를 이용한 거고, 강제순환식은 뭐예요? 강제로 우리 펌프를 돌리는데, 옛날에는 이 문제도 잘 나왔어요. 강제순환식의 펌프 종류로 두 가지를 써라. 축류 펌프, 센추리 펌프. 그쵸? 자, 근데 온수 공급 방법은 뭐예요? 상향식과 하향식이 있다. 자, 그래서 온수난방의 특징이 있어요. 예열 시간이 길고 방열 조절이 쉽고 동결위험이 적고 방열 면적이 넓고 취급이 쉽다. 그 다음에 높이의 제한을 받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자, 이 차에서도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삼십팔 번. 자, 삼십팔 번 같은 경우 문제도 자, 제가, 어, 삼십칠 번 이렇게도 나왔네요. 삼십칠 번이 이렇게도 나왔어요. 보시면은 자, 복사난방의 단점 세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나왔어요. 예. 그래서 뭐 이천팔 년하고 이천십이 년도에 한번 나왔네요. 설비비가 많이 들고 예열이 길어 부하 대응이 어렵다. 매입 배관으로 고장 점검 수리가 어렵고, 자, 표면 뭐 그쵸? 우리가 복사난방 얘기 나오면 여러분들 일반 그 우리 저 여러분들 방바닥 난방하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표면 뭐 그쵸? 시멘트로 발라놨잖아요. 모스창에 균열이 발생이 쉽다. 자, 복사난방의 뭐예요? 장점 알아둬야 돼요. 같이 온도 분포가 균일하고 실내 공간 이용률이 높다. 그쵸? 그 다음에 쾌감도가 좋고 열손실이 적다. 자, 이렇게 이 차 필답에서 나왔어요. 자, 삼십팔 번. 자, 삼십팔 번 같은 경우 문제도 제가 자, 이렇게 끄집어냈어요. 파이프 커터로 관을 절단하면 안에 뭐야, 거스름이, 그쵸? 일, burr라고 하는데 이것을 제거하는 공구는 뭐냐? 파이프 리머죠? 네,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들, 자, 우리가 다이헤드 날삭 절삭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파이프 커터로 이렇게 배관을 절단하게 되면은 배관이 이렇게 두꺼워져요. 그래서 뭐죠? 자, 요게 뭐예요? burr예요, burr. 그쵸? 예. 쟤를 뭐예요? 파이프 reamer. 요거죠? 예. 얘를 갖다 딱 체결해 가지고 뭐예요? 파이프를 여기다, 자, 척에다 껴가지고 뭐예요? 가동시키면서, 어, 긁어내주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 문제도 여러분들 이 차 시험 문제 나와요. 다이헤드 절삭기를 가지고 우리가 동력나사 절, 절삭기 가지고 할 수 있는 거 세 가지를 써라. 이렇게 나와요. 뭐요? 우리가, 자, 뭐예요? 나사 절삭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뭐예요? 파이프 커팅, 파이프 절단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뭐예요? 파이프 reamer 할 수 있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구 번. 자, 진공환수 시 증기난방 배관 시공에 관한 설명 좀 맞지 않는 것은, 자, 이것도 또 뭐, 보기가 상당히 길어요. 한번 쭉 읽어보세요. 근데 답은 항상 있잖아요. 이게 답이 많이 나와요. 우리 리프트 피팅, 제가 아직 이론 시간에 설명을 안 하는데, 자, 진공환수식에서 우리가 있잖아. 리프트 피팅을 써요. 근데 일단은 얼마? 일 점 오 미터 정도의 리프트 피팅을 설치한다. 그래서 답은 라번. 그쵸? 예, 이 문제도 답이 라번인 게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나와요. 그래서 이 문제는 틀리시면 안 됩니다. 자, 보기가 길면 어떻게 해요? 예, 이건 틀리라고 문제니까 여러분들 겁먹지 마시고 한번 쭉 읽어보세요. 자, 사십 번. 이거 새로운 문제죠? 자, 팽창 탱크의 최소 체적을 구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그냥, 그냥 여러분들 그냥 답으로 그냥 보세요. 저도 어떤 의도에서 낸지 모르겠어요. 자, 사십일 번. 자, 압축기 진동과 서징, 관, 관의 수격작용, 지진 등에 발생한 진동을 억제하는 사용된 장치는 뭐냐? 아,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쉽게 적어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자동차, 자동차, 아, 그쵸? 자동차 말하면은 쉽게 여러분들 그거 있잖아요. 어, 쇼바, 아, 쇼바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근데 이 문제가 뒤에 또 나와요. 몇 번하고 같은 문제냐면, 어, 제가 아까 적어놨는데, 아, 사십구 번하고 같은 문제예요. 예, 같은 문제가 두 개가 나왔네요. 자, 그래서 해설이 참 잘 돼 있어요. 자, 보면 여러분들 현장에 보면 이렇게 펌프가 있죠. 예, 펌프 밑에 보면은 뭐예요, 이게? 방진구하고 완, 완충기가 있죠. 아, 그 다음에 배관에도 이렇게 있잖아요. 아, 우리가 얘를 flexible 이름이랬는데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우리가 브레이스라 그래요. 뭐예요? 충격을 흡수하는 거. 그래서 우리 자동차의 쇼바, 그렇죠? 어, 방지턱 지날 때 쇼바에서 다 이렇게 스프링에서 저기 흡수를 해, 해주잖아요. 아, 똑같은 원리입니다. 자, 사십이 번. 자, 점화장치로 이용되는 파이로트 버너 화염을 안정시켜, 자, 보염식 버너로 이용된대. 보염식 버너 구조에 관해서 가장 옳은 것은 뭐냐? 아, 그렇죠? 예, 우리 뭐예요? 이거죠? 예, 구멍 나 있는 거. 그렇죠? 중앙에 화염 구멍을 주변에 여러 개의 뭐예요? 자여, 작은 화염 구멍이 설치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아, 보염기, 뭐 stabilizer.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다공판이죠. 예, 보염판과 다공판을 설치해서 우리가 다공판, 구멍이 많게 설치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도 뭐예요? 새로운 문제다. 사십삼 번. 자, 이 문제도, 어, 제가 일부러 끄집어낸 게 이 차 시험 문제에서 나왔던 문제예요. 예. 자, 이 문제가 뭐죠? 자, 증기난방의 분류 중, 그쵸? 응축수항시 방식에 의한 분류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 뭐냐? 그쵸? 우리가 중력환수식, 다른 말로 자연환수식, 기계환수식, 진공환수식. 자, 아닌 거 뭐예요? 사 번. 그쵸? 그래서 이 문제가 이천십구 년도 우리, 어, 여러분들 아마 마지막 시험 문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저기 지금 제가 강의하고 있는 예문사, 그쵸? 예. 권호소 이사장님이 쓰신 에너지관리기능사 십 일 완성에, 어, 아니, 십 일 완성이 아니라 이 차 필단 문제에서 그대로 나왔어요. 이 문제가. 자, 그래서 집단주택 및 소속구 내의 각 건물 혹은 시가지 등에 걸쳐 특정한 보일러에서 열매체를 보내 전체를 난방하는 일종의 중앙난방식 방법은 뭐냐? 지역난방. 자, 여러분들 지역난방은 여러분들 있잖아요. 표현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지역난방은 꼭 자꾸 가셔야 돼요. 우리 이 차 필답에서 지역난방에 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빈도율이 높아요. 요새 최근에 들어서. 그래서 지역난방 여러분들 쓰실 줄도 알아, 알아야 돼요. 예, 지역난방에 대해서 써라 간단히 이렇게도 나와요. 자, 그래서 응축수 환수 방법에 따라 뭐요? 증기난방을 불려면 뭐요? 기계환수식. 그 다음에 뭐요? 중력환수식. 다른 말로 자연환수식. 똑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뭐요? 진공환수식으로 나눌 수 있고, 보통 고온수식 난방은 뭐요? 제가 뭐래서 백 도씨 이상의 고온수를 사용하며 밀폐식 팽창 탱크. 자, 다음에 시험 문제 나올 때는 팽창 탱크인데 가로치고 나올 거예요. 분명히. 예, 밀폐식이냐 개방식이냐. 여러분들 이거는 이 문제는 자, 그동안의 지역난방, 그 다음에 뭐 우리, 어, 응축수 환수법 나왔는데 얘는 이렇게 토탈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 많이 나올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죠? 사십사 번. 자, 또 나왔네요. 패킹. 그쵸? 우리 패킹은 자, 크게 세 가지로 나눠요. 플랜지 패킹, 나사형 패킹, gland 패킹으로 나눠요. 자, 근데 천연고무와 비슷한 성질, 합성고무. 그럼 당연히 뭐죠? 아, 얘는 뭐예요? 예, 플랜지 패킹이죠. 예, 플랜지 패킹을 물어본 거예요. 자, 그래서 뭐 내후에 내에서 열서 뭐, 어, 석유 용매에 대한 정수고 내열도, 그렇죠? 여러분들 밑줄을 딱 그으셔야 되는 거예요. 내열도는 마이너스 사십육 도씨에서 백이십일 도씨다. 그래서 우리가 패킹 보통 현장에서 가스켓이라 그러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나온 게 뭐 내열 플랜 같은 말이 뭐예요? 고무 패킹, 고무 패킹. 예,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자, 플랜지 패킹을 물어봤다. 그래서 내열 플랜 다. 자, 그 다음에 사십오 번. 자, 연료의 완전 연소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뭐예요? 연소실 온도는 뭐예요? 고온을 유지해야 돼요. 그래서 답은 뭐 틀린 것은 일 번이네요. 그 다음에 뭐 읽어보시면 쉬운 문제잖아요. 공기와 혼합이 잘 이루어지고, 그 다음 뭐예요? 연료와 연소장치가 맞을 거. 그 다음에 우리 공급 공기를 충분히 예열시킬 거. 그렇죠? 자, 사십육 번. 자, 이런 문제는 틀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결합 방식 중, 자, 플랜지식의 그림 기호를 맞는 것은, 그쵸? 예, 일 번은 나사이음, 이 번은 용접이음. 자, 다번이 플랜지음이죠. 라번이 유니온이음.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 차 우리 필답에서 쉽게 나올, 나올 수도 있어요. 예, 이 그림을 읽고 써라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틀리시면 안 돼요. 정말 쉬운 문제 중에 하나예요. 제가 누누이 그랬죠. 쉬운 건 틀려도 되는데, 아, 쉬운 건 맞아야 되는데 어려운 건 틀려도 돼요. 예, 쉬운 건 무조건 맞아야 돼요. 사십칠 번 별표. 자, 이거 나오죠 또.
뭐예요? 예. 상당히 또 중요한 문제가 또 나왔어요. 자, 얘는 이 차 필답에서도 엄청 잘 나와요. 자, 그래서 뭐요? 어떤 거실의 난방부하가 오천 킬로칼로리 per hour이고, 자, 주철제 온수 방열기로 난방할 때 필요한 방열기의 뭐요? 쪽수는 얼마냐? 아, 이 계산 문제 그냥 그대로 풀면 되죠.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 문제는 뭐냐, 우리가 표준 방열량, 자, 표준 방열량이 온수는 얼마요? 사백오십. 증기는 얼마요? 육백오십이에요. 표준 방열량 킬로칼로리 per 제곱미터 아워, 그쵸? 어, 아워 도씨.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온수는 사백오십, 증기는 얼마요? 육백오십이다. 근데 대부분 시험 문제는 이 차 필답에서도 온수만 물어봐요. 자, 근데 여기 뭐예요? 주철제 온수라고 나와있잖아요. 온수. 그쵸? 그래서 해설해 보시면 여러분들 사백오십이 그래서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문제를 풀 때, 자, 여기서처럼 이렇게 온수 표준 방열량을 주어질 때도 있어요. 근데 안 주어졌을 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알아야 된다? 그렇죠. 이걸 보고 알아야 돼요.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온수, 그렇죠? 온수 방열이니까 사백오십 곱하기 뭐예요? 쪽당 방열 면적 영 점 이오. 그 다음에 부하는 항상 제가 위로 올라간다 했죠. 오천. 그러면은 자, 나누면 얼마나요? 약 사십이 점 칠. 그렇죠? 네, 사십이 점 칠이 나왔잖아요. 사십이 점 칠인데 무조건 뭐예요? 반올림이 아니라 절상이에요. 절상. 예, 절상이에요. 그래서 몇 쪽이 나온다? 이 문제에서는 사십삼 쪽이다. 자, 그래서 이 초보님들은 절상을 잘 기억해 주세요. 만약에 답이, 답이 사십일 점 이가 나왔다. 무조건 절상이에요. 예, 사십일 점 이가 나왔다 답이. 그러면 얼마요? 얘는 쪽수로 따지면 사십이 쪽이다. 상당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절상이에요, 절상. 자, 그래서 보시면 이 차 여러분들, 그쵸? 예, 이 차 엄청 나왔어요. 이거 봐봐요. 몇 번 나왔어요? 몇 번? 엄청 나왔죠? 그래서 똑같이 나왔어요. 심지어 답이 똑같을 때도 있어요. 그쵸? 난방부하 올라가고, 그쵸? 여기선 표준방열 주어졌잖아요. 예, 그래서 그 다음에 뭐야? 한 개당 표면적 영 점 이. 쉽죠? 자, 근데 요새는 복합적으로 나와요. 시험 문제가 저렇게 나온 것은 상당히 쉽게 나온 거고, 요새는 두 가지를 같이 물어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 문제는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계산 문제는 무지하게 쉽게 나와요. 자, 이거 여기 뭐 연료 소비량 이것도 엄청 잘 나와요. 예. 제가 부하는 무조건 뭐예요? 위로 올리래 했잖아요. 자, 요거는 이 차 필답에서 나오니까 제 거 한번 보시면 나와요. 그다음 뭐 방열량 곱하기 뭐 효율 영 점 육. 엄청 쉽죠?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돼요. 계산 문제 사십팔 번.
자, 얘는 가끔 나오는데 보일러 운전 정지 순서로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뭐냐? 아, 여러분들은 자, 비상시에도 똑같아요. 우리가 여러분들 보일러가 비상시 딱 나오면은 뭘 먼저 차단한다? 그렇죠. 연료. 연료 밸브를 먼저 차단시키는 거예요. 그럼 답은 뭐예요? 나번이네요. 그렇죠? 자, 연료 공급을 무조건 먼저 차단시키는 거죠. 예, 그래서 읽어보시면 되고. 자, 사십구 번. 아까 제가 똑같은 문제를 해서 사십일 번 문제고 진동이 있는 곳에 뭐예요? 아까 flexible 이음이라 그랬다. 그렇죠? 예, flexible 이음이라 그랬어요. 볼까요, 한번? Flexible 이음이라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도 한 번씩 보세요. 이거 있잖아요. 그렇죠? Flexible 이음. 자, 그래서 얘는 유동성 있게 꽉 안 조여놨어요. 여러분들 이거 또 꽉 조여버리면 안 돼요. 왜냐면 펌프가 돌 때 쿵 하고, 그렇죠? 얘가 쿵 할 때 진동을 다 흡수해 버리는 거예요. 자, 오십 번 보온재 선정 시 고려할 조건이 아닌 것은, 자, 이 문제도 이 차에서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보온재. 자, 보온재 구비 조건 몇, 다섯 가지를 써라. 그러면 하나에 일 점씩이죠. 예, 근데 제가 일부러 이걸 띄울, 띄울라 했는데 깜빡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부피나 비중이 작아야 되고, 보온량이 당연히 커야 되고, 기계적 강도도 커야 되는데, 보온, 보온재는 뭐예요? 열전도율이 크면 안 되죠. 예, 열, 열전도율이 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답은 다번이다. 자, 가스 폭발에 대한 방지로 거리가 먼 것은 읽어보시면 나오죠. 점화할 때, 자, 충분한 pre-purge를 해야 되고, 자, 연료색의 수분이나 뭐 슬러지 배출해야 되고, 그렇죠? 점화 전에 뭐 증류를 가열에 필요한, 필요한 정도로 해둔다. 자, 근데 해설에 대한 것처럼 뭐예요? 항상 뭐예요? 공기를 먼저 공급한다. 우리가 pre-purge, 그렇죠? 우리가 송풍기가 보일러를 가동하기 전에 송풍기가 먼저 돈댔죠. 이거를 pre-purge. 그 다음에 보일러가 연소가 다 끝나고 보일러가 정지됐을 때 그 안에 연소실 안에 있는 배기가스를 배출해 주는 거죠. 그때도 신선한 공기로 배출해 주는 걸 얘를 포스트 퍼지라 한다. 틀리시면 안 돼요. 자, 오십이 번 주주기관에서 증기의 건도를, 그쵸? 예, 건조도를 향상시켜줘 적당하지 않는 것은 뭐냐? 당연히 drain pocket. Drain이 뭐예요? 여러분들 증기가 식어서 물이 된 것을 우리는 드레인하래요. 당연히 드레인 포켓 설치하고, 그쵸? 증기 공간 내에 뭐예요? 공기를 제거하고, 기수 분리기 뭐예요? 증기하고 물을 분리한 것을 사용해야 되는 거죠. 근데 가압하여 증기의 압력을 높이, 높이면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해설처럼 증기 압력이 낮을수록 건조증기의 추출이 수월하다. 그래서 우리가 감압 밸브를 쓰-, 쓰잖아요. 근데 이 증기 온도도 뭐예요? 너무 압력이 뭐예요? 낮으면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감압 밸브 세팅했을 때 대부분 현장에서 이 킬로그램로 다 세팅을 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이 킬로그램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가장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정에서 쓰는 뭐예요? 전기 압력 밥솥 있잖아요. 걔도 압력이 딱 이 킬로그램예요. 예. 이 킬로그램에서 가장 뭐예요? 밥이 잘 되니까.
오십삼 번. 자, 이 문제도 가끔 나오는데 빈도가 상당히 높아요. 이런 문제 틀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취급상의 사고 원인이 아닌 것은 재료 및 설계 불량. 아, 이건 뭐예요? 제작을 잘못한 거잖아요. 그렇죠? 이, 이런 문제는 거저주는 문제. 사용 압력 초과. 아, 이건 뭐 잘못한 거고. 저수위 운전. 그렇죠? 급수 처리 불량. 이건 취급상의 원인이죠. 자, 오십사 번. 평소, 어, 사용하고 있는 보일러의 가동 전 준비사항으로 틀린 것은 뭐냐? 자, 당연히 뭐요? 예, 각종 기계의 기능을, 그 다음에 급수계통을 확인해야 되죠. 나번 틀렸네요. 댐퍼를 뭐요? 열어야지 프로피가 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예, 이걸 닫아 놓으면 뭐요? 안 되죠. 근데 또 오타네요. 예, 달고가 아니라 닫고죠. 예, 그래서 답은 나번이다. 그래서 답은 각 밸브의 개폐 상태를 확인하고, 자, 보일러의 수위 높이가 상용 수위로 된지 수명계를 확인한다. 자, 오십오 번. 자, 이 여러분들 법규는 거저주는 문제예요. 과년도만 충분히 풀어도 여러분들 다 맞힐 수 있어요. 개선 명령한 거 뭐예요? 해설처럼 돼 있는 게 뭐예요? 자, 십 퍼센트 이상의 에너지 효율 개선이 기대되면 에너지 개선 명령을 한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에너지 다소비업자는 뭐예요? 이천 티오이 잊어버리면 안 돼요. 시험 문제 잘 나와요. 그 다음에 뭐예요? 개선 명령을 받은 날부터 육십 일 이내 중요합니다. 오십육 번. 자, 그대로 읽어보시고. 자, 오십칠 번. 자, 이 문제도 가끔 나와요. 자, 그래서 해설 보면 나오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자, 십 톤 이하는 뭐예요? 모든 보일러의 자격증이 다 면허를 할 수 있다. 아, 걸 수 있다. 그럼 뭐예요? 에너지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기능장 다, 다 할 수 있다. 그 다음 십 톤에서 삼십 톤까지는 뭐예요? 기능사 제외. 삼십 톤 이상은 뭐예요? 네, 삼십 톤이 초과될 때는 기사하고 기능장만 된다. 자, 오십팔 번. 에너지 전략을 위해 관리 용역 사업을 하는 자로서, 어, 지칭하는 뭐냐? 우리 에스코 사업. 그쵸? 예, 에너지 절약 전문 기업이다. 오십구 번. 자, 일반 심사 기준하고 설비 심사 기준이 있다. 그쵸? 예, 그러면 뭐예요? 설비 에너지 효율을 적정성을 한다는 건 뭐예요? 설비 심사 기준이죠? 이 문제는 잘만 읽어도 답이 나옵니다. 자, 마지막 문제 육십 번. 이 문제는 잘 나와요, 여러분들. 육십 번 문제는 아닌 것은, 지역 에너지 계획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자, 문제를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 법규를 좀 보셔야 되는데, 근데 문제 잘 읽어도 답이 나와요. 에너지 소비 촉진 대책에 관한 사항은 아니죠. 답이 항상 이 라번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지역에 포함되지 않는 것. 육 번 문제는 시험 문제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 예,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에너지 관리 기능사 이렇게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필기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 어, 모르는 게 저기 뭐죠? 예. 여러분들 필기 공부하시면서, 어, 저기 뭐야, 제가 어, 유튜브에 올려놓은 거 이 차 있잖아요. 어, 필답 그것도 가끔만 보세요. 예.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